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식 fx가 다음을 만족시킨다. 저걸 보고 뭘 어떻게 풀 거야, 그지? 뭔가 풀 수 있는 어떤 건덕지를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항등식이죠. 그러면 좌변과 우변의 차수가 같을 거다. 그거에서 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fx라고 하는 것을 일단 n차라고 임의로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좌변은 몇 차라고 할 수 있죠? X제곱이 들어가기 때문에 2n차라고 볼 수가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우변은 어떻게 될까? 이쪽을 보면 3차가 약간 후보가 될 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요 녀석을 쳐다보면 n 플러스 2차 또는 n 플러스 n이 1이라 가지고 3차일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할 게 n이 2 이상이라면 저기 있는 2n이라는 것과 n 플러스 2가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n이란 2에서 2차라는 것을 확인해낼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로 n이라는 것이 이제 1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3차, 3차, 여기는 2차잖아, 그치? 안 같아 보이지, 그죠? 그런데 x제곱 더하기 x라는 것은 n이 1, 즉 fx를 1차라고 했을 때 x제곱을 추가로 곱했기 때문에 3차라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 뒤쪽에 있는 3차항이 사라진다면 2차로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n이 1일 때 2n차는 2차고 3차니까 이게 같을 수가 없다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한번 상황을 고려해서 살펴봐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1일 때부터 이건 아닌 것 같으니까 한번 써봅시다. 자, fx라는 것을 ax 더하기 b라고 임의로 설정을 했을 때 좌변 f의 x의 제곱 더하기 x라고 하는 것은 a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확정적이다, 이 말이 될 것이고, 우변을 살펴보면은 x제곱의 fx, 즉 ax 플러스 b를 적용을 하고 플러스 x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3x의 세제곱 더하기 1을 만족해야 된단 말이야. 그게 얘랑 똑같아야 돼. 일단 3차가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3으로 확정적으로 일단 잡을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좌변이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b라고 할 수 있겠고, 우변은 3차는 없어졌어요. b하고 얘하고 b 플러스 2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다. 1차가 어때? 안 맞네. 그럼 너는 망했다는 뜻입니다. 다 날리시면 돼요. 그래서 2일 때를 가지고 이제 시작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이제 확실한 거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이제 fx라고 하는 것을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두고 이제 천천히 노가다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 자신 있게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자꾸 하면 좌변 a에 x의 제곱 더하기 x 제곱 더하기 b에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라 하면 되고, 우변은 x제곱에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더하기 3x의 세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자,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정리.
A S
Ax의 4제곱 플러스 b 더하기 3의 x의 세제곱 더하기 c 플러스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정리가 된 거지 뭐.
A X
그렇죠? 그럼 좌변 우변 완벽하게 같아야 돼. 아이고야, 조금만 인내를 가지고 하면 됩니다.
A X
이렇게 정리가 될 거니까 ax의 4제곱 더하기 2ax의 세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의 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가 되더라는 거죠. 4차는 같아졌죠? 그래서 3차를 보고 2a는 b 더하기 3이다. 2차를 보고 a 더하기 b라는 것은 c 더하기 2다. 1차를 보면 b가 1이다.
1
상수를 보니까 c가 1이다.
1
이런 게 찾아집니다. B가 1이고 c가 1이니까 a 값은 2.
2
그럼 마무리가 다 된 거죠. 확인. 2 놓고 1 넣으면 성립하죠.
예.
따라서 fx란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완성. 이때 2를 넣어라. 계산해 주면 되죠.